안녕하세요. 네모야, 세모야, 네모가 세모가. 그 니 높아서 못 올라간다. 절로 디디고 디디고 올라가더만 침대에. 안녕하세요. <laughs> 날씨가 많이 쌀쌀해지지야. 그거 못 올라가, 못 올라가. 옆으로 옆으로 넘어가야지. 와서 와, 다 키웠네. 다 키웠네. 완전 이불이 엉망이다. 저거 이불이지 내 이불은 아니다. <laughs> 저래가 끼티 내가 잠이 더 그래. 아이고, 저 내가 있어도 저라는데 내 없을 때 저 얼마나 저 높은 데를 다니겠노. 그지? 미샤 아가야 단디 봐라. 미샤가 참 지도 엄마 사랑을 못 받았는가 제대로 못 받았는가. 아가야들 있지. 네모 세모. 아이고 궁디 그루밍 해주고야 웃긴데 저 시근이 멀쩡하네. 내도 지가 목욕시키주고 세수시키주고 이랍니다. 알아. <laughs> 내가 오늘 저기 먹고 미샤 2차 예방접종하고 왔습니다. 오늘 2차 접종하고 예. 그 어떻게 뛰내릴 끼어 또. 그래 내가 볼 적에는 밑에 저 담요 깔아주고 방석 깔아줬는데 골로 또 안 내려와요. <laughs> 이 꼬마들 웃긴다 한 게 아그들이. 그 담요 방석 이거 참 따시네야 짠타님. 아이고 따뜻한 걸 보내주고 오늘 이동장이 미시아 데리고 갈 적에 베이지색 담요 그거 이어갖고 갔더만 어디서 복닥하더라고요. 짠타님 고맙습니다. 아들 너무 뜨시겠더라고요. 내가 열에 팔에 감싸보니까 엄청 포근하게 따뜻하게 좋더라고. <laughs> 저기 11월 3일날 맹현숙님이 3만원 보내주실 거야. 오늘 미샤 저기 2차 접종하고 저기 바깥에 구내염 약에 10일치 더 지었습니다. 3주 있다 갈락하면 아직 날짜가 많이 길어서 그 안에 또 약이 모자랄라나 싶어갖고 10일치 함부로 지어왔습니다. 그 7만 2천원인데 저기 뭐 그 7만원 해주시고 그리고 아들 약 먹인 아들 이거 먹이라고 또 한 통 주시네. 예. 오늘 미샤 병원 갔다 왔지예. 또 완전 내 진통제 이게 다 떨어져 갖고 약이 없어 갖고 또 내 병원 갔다 오고 오늘만 거의 미샤는 한 1시간 반, 나는 한 근 2시간 가까이 너무 사람이 많아 갖고 그 약만 타고 온다 해도 그만큼 시간이 걸리네요. 아. 쌤 진료 안 받고 약만 타갖기 이랬거든요. 안 그러면 오늘 해안은 다 왔다. 그 담요 저 정년님하고 짠타님이 보내주신 거 온 전신에 새 풀어놨어요. 깔아놨어요. 아들 잘 자네요. 위에서 요도 있고 입맛대로 막 누워 자라 해갖고 막 온 전신 다 깔아놨다. 그래 이게 참 따시겠더라고. 이 베이지색 담요에 이거 미샤 이동장 안에 이어갖고 갔다 온 거거든요. 굉장히 따뜻해요. 내 팔에 감아보니 너무 뜨시더라고. 그리고 저기 뭐고 김정현님이 또 아들 담요하고 이불 그 해갖고 또 전화를 주시더라고. 아이고 쓰던 건데 그래 다 세탁했는데라고. 그래 그 험한 건 아니라고. 아이고 괜찮습니다 하면서 얼마든지 그거 하다고 택배비 들었어. <laughs> 내가 아이고 택배비 많이 들어서 어쩝니까 하게 이래 또 많이 보내주세요. 이거 극세사 이거는 바깥에 겨울집에 잘라갖고 두 겹으로 접어갖고 깔고 위에 또 니트 있잖아요. 한 개 이어주고 이렇게 하면 저거 굉장히 뜨십니다. 이거 폭탁합니다. 니트 이게 끝에 실 있잖아요. 까칠까칠한 건 디비 부으면 되거든. 디비 갖고 하면 또 안에 또 포근하게 이렇습니다. 뜨뜻하게. 그러고 뭐 단추끈 있는 건 내가 다 잘라니까 위험할 거는 하나도 없거든요. 정년님 고맙습니다. <laughs> 근데 아들이 박스를 다 부숴갖고 내가 박스를 옮겼어요. 완전 걸레 쪼가리를 만들어갖고 요 안에 들르고 막 나갔다 들어오니까 엉망진창이 돼갖고 내가 예쁘게 접어갖고 <laughs> 박스 이어주신 거 내가 이리 엉망으로 급하게 막 이래 인사드린다고 이러십니다. <laughs> 두부모래 박스 이거는 조금 두꺼워서 내가 이거 뜯어갖고 잘 접어갖고 놔놓거든요. 필요한 데가 또 있어. 집 밑에 비 오고 하면은 바닥에 앉아 아들 발 디디는 데 깔아주고 한다고. 이게 조금 두꺼워서 괜찮아요. 그 모든 분들 다 감사드리고, 예. 2차 접종하고 이제 3주 있다가 또 가야 되니까 이건 내 약, 이 약이 없으면 안 돼갖고 이래 두 달씩 타갖고 뭐 마음이 든든합니다. 이제 약이 있으니까. 와, 와, 와. 우니, 브라우니. 브라우니도 이래 많이 컸어요. 완전 말썽꾸러기, 말썽꾸러기. 말도 안 들어. 컸다고 막. 일미야. 깜수나이. 미샤. 미샤, 인사드려야지, 이모야들한테. 어? 2차 접종하고 왔습니다 해라. 그래서 자는 잡는 데는 별 애로사항이 없어요. 그냥 앉아있기나 누워가 있으면 미샤야 이리 와봐 이봐 해가지고 안아갖고 바로 이동장이 집을 엮거든요. <laughs> 그래 도망가고 이런 건 없어. 자는 미샤 자는 그 한 가지는 진짜 좋대. 수월해요. 다른 아들은 딱 눈치가 딱 백단들이라서 그런가 막 도망부터 36개 치기 바쁜데 그거 너희 거 아니야. 바깥에 아들 이불이야. 요 기동이, 기동아 요새 영 심퉁이 지기갖고 세모 네모 오는 바람에 영 심퉁 맞아요. 기동이죠. 제일 어른스러운 아가 영 좀 못마땅한 눈이라 <laughs> 표정이 아들 또 데리고 왔나 이카는 표정 있잖아요. 예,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. 돼가지고 막 요새 바깥에 일이 많아갖고 내도 쫓아다니다 보는 게 목이 자꾸 잠깁니다. 목소리 듣기 싫어도 조금 이해해 주이소. <laughs> 피곤해 막 찌들리다 찌들리스. 그래 동네 사람들도 갈수록 와 그래 살이 안 찌노 안 찌노 자꾸 빠지노 이렇게 하더라고. 그래 내가 웃으면서 살찔 일이 없습니다 <laughs> 웃으면서 오거든요. 하기는 그렇겠다. 저래 돌아다니는데 무슨 살이 붙겠노 이렇게. 응? 예, 감사합니다. 아이고 저 기둥 저거 실올 풀릴라 한다 저. <laughs> 예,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